그 뭐야? 야, 저 아테나 아니었어? 아테나?
말하는 소리 조용.
아테나라며 아테나. 저거 아테나 아니었어?
그럴걸?
말했잖아. 무기였었다고.
아, 진짜? 아테나가 아니었고 무기였어?
그래.
아테나 무기라고 했잖아.
아, 나는 진짜 난 저 와이파이 난 그런 거 잡히는 건 줄 알았네.
조용히. 손잡이 부분에 둥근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머리 때리면 머리가 부셔져.
얘 추우니까 마스크 써야 돼. 그럼 여기 분리가 안 돼. 여기 빡빡해져.
냄새가 완전 심할 텐데.
냄새 맛 나는데?